대한민국의 축구 지도자이자 흥민 dad, world class라고 불리는 손웅정은 천구백육십이 년생, 만 육십 세이다. 아들인 손흥민 선수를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스타로 키워내 역대급 지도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 최근에는 백칠십억을 들여 설립한 썬축구 아카데미에서 축구나 외국어 및 인성교육 등을 실시하는 폭력 없는 선진국형 축구교육을 전파하고 있는데, 정작 아들인 손흥민은 주먹으로 키웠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아들에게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손웅정은 육상을 배웠었다. 천구백육십이 년 충남의 서산에서 태어나 농촌의 초가집에서 평범한 유년기를 보냈던 손웅정. 초등학교 삼 학년 무렵 육상부 훈련을 받고 있던 둘째 형이 멋있게 느껴져 형을 따라 육상부에 들어갔는데, 막상 훈련을 받아보니 육상이라고 그냥 뛰고 노는 게 아니구나, 친구와 놀 때 하는 달리기와 다르다 라는 생각이 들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열심히 훈련을 받은 결과 축구의 기본인 스프린트를 자연스레 익히게 되었다고 한다. 손웅정은 축구선수로 활동한 적이 있다. 남들보다 조금 늦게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축구를 시작했던 손웅정. 당시 백 미터를 십이 초에 돌파하는 빠른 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중고등학교에서 팀 내 에이스로 활약한 결과 대학 축구 최강팀이었던 명지대로 진학하는데 성공했다고 한다. 이후 천구백팔십사 년에 참가한 대통령배 축구대회에서 상무팀을 상대로 역전골을 넣으며 명지대에 우승컵을 안겨줬던 그 해당 활약 덕분에 곧장 스카웃을 당해 상무에서 병역을 끝낸 뒤 곧장 프로무대에 진출했다고 한다. 손웅정도 아들처럼 양발잡이였다. 원래 오른발만 쓰던 공격수였지만 공격을 효율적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양발로 공을 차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던 손웅정. 당시 훈련 내용이 참으로 살벌한데 습관적으로 오른발을 쓸 것을 우려해 오른쪽 축구화 발등에 압정을 박았고 발등이 터질까 무서워 왼발만 죽어라 사용한 결과 결국 양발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 손웅정은 부상 때문에 은퇴를 했다. 천구백팔십육 년 상무에서 군생활을 마친 뒤 현대호랑이로 입단했던 손웅정. 첫 시즌부터 십육 경기 다섯 골을 득점하며 나름 괜찮은 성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유이십삼 축구대표로도 소집되었으나 그러던 천구백팔십팔 년 아킬레스건을 다쳐 올림픽 명단에 들지 못하게 되었고, 이후 이적한 일화천마에서도 부상 후유증에 시달렸기 때문에 스물여덟 살 젊은 나이로 은퇴를 결정한 뒤 이후 막노동을 통해 돈을 벌며 가족들과 함께 컨테이너 박스에서 살았다고 한다. 손웅정은 기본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 은퇴 이후 두 아들이 축구를 배우고 싶다고 하자 학교 축구부에 보내지 않고 본인이 직접 개인기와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가르쳤던 손웅정. 이와 동시에 훈육 또한 훈련처럼 진행했는데 그 예로 두 아들이 싸움을 벌이자 네 시간 동안 볼리프팅 훈련을 시켰기 때문에 훗날 손흥민이 네 시간 동안 리프팅을 하면 공이 세 개로 보이고 바닥이 울렁거린다 라는 후기를 남긴 적이 있다. 손웅정은 손흥민을 따라 독일로 갔었다. 아버지의 훈련 덕분에 좋은 성적을 거둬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함부르크로 유학을 떠나게 되었던 손흥민. 이때 손웅정 또한 돈을 전부 끌어모아 함부르크 숙소 근처에 있던 호텔에 머물며 아들을 적극적으로 케어했는데, 당시 돈도 없고 차도 없어 호텔과 함부르크 클럽, 훈련장을 오가며 몇 시간이나 걸어다녀야 했지만 오로지 아들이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아들과 함께 근력 운동도 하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훈련 중에 아들을 지켜보며 부족한 부분에 대해 피드백을 해줬다고 한다.
손웅정은 손흥민의 노트북을 압수한 적이 있다. 손웅정의 철저한 훈련 덕분에 독일 무대에서도 인정받아 함부르크 일 군으로 올라가게 되었던 손흥민. 얼마 안가 만 십팔 세의 나이로 데뷔골을 넣어 함부르크 최연소 득점 기록을 세웠는데, 당시 손웅정이 아들의 득점을 축하해주긴 했지만 축하하는 별개로 아들의 노트북을 압수한 뒤 "흥민아, 프로에게 가장 무서운 게 교만과 우열감에 빠지는 거야. 네가 해야 할 건 노트북으로 댓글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다음 경기에 대해 생각하는 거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한다. 손웅정은 국내 축구 팬들로부터 비판을 받은 적이 있다. 이천십일 년 손흥민이 국가대표팀으로 소집되자 축구협회 관계자들에게 국대 차출을 자제해달라며 언쟁을 벌였던 손웅정. 이에 네티즌들이 "손흥민 파파 보이냐? 지가 뭔데 국대 차출을 거부하냐" 라며 손부자를 향해 엄청난 비판을 쏟아부었는데, 당시 손흥민이 부상으로 폼 회복이 덜 되던 것은 물론 감독이었던 조광래가 유호상한 전술로 끔찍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역으로 손흥민을 차출한 축구협회에 쌍욕 폭격이 날아왔다고 한다. 손흥민은 아버지 덕분에 토트넘에 갈 수 있었다. 세 시즌 동안 레버쿠젠에서 활약하며 이십구 골 십 어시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뒀던 손흥민. 하지만 십오 년도부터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더니 선발로 출전해도 후반에 곧바로 교체당하는 등 감독의 신임을 얻지 못했다고 한다. 그러던 중 토트넘이 손흥민을 원한다는 입장을 밝혀 이에 아들이 새로운 팀으로 떠나 주전으로 뛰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손웅정. 하지만 협상이 안 좋게 끝나 다니엘 레비가 영입을 없던 일로 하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갔는데, 이때 손웅정이 곧장 단장을 찾아 크게 분노하며 재협상을 하라고 설득한 결과 결국 손흥민이 토트넘과 계약하게 되었다고 한다. 손웅정은 조세호 때문에 유퀴즈에 출연했다고 한다. 평소 방송 출연을 꺼리기 때문에 유퀴즈 제작진의 출연 요청을 삼 년 동안이나 거절했던 손웅정. 하지만 우연히 사우나에 들렀다가 엘리베이터에서 조세호를 만나 그와 안면을 트게 되었고, 조세호가 손흥민의 이모이자 엔오에스 세븐의 대표인 길성미와도 친분이 있어 조세호의 출연 요청 한마디에 방송 출연을 결정하게 되었다고 한다. 손웅정은 월드 클래스 발언 때문에 영국에서 욕을 먹은 적이 있다. 아들인 손흥민에게 축구를 가르치며 항상 기본기와 겸손을 강조했던 손웅정. 지난 유월 손흥민이 이피엘 득점왕 자리에 올랐을 때도 이러한 생각은 변치 않아 월드 클래스는 전 세계 최고의 클럽에서 주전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선수를 말하는 것이다. 흥민이가 모든 면에서 십 퍼센트 더 성장해야 월드 클래스라 말할 수 있다 라고 말했는데, 해당 발언을 영국의 언론인 데일리 메일에서 그가 손흥민이 세계 최고 클럽에서 뛰기 위해 토트넘을 떠나야 한다고 암시했다 라는 식으로 해석해 이 내용을 접한 바이킹 네티즌들이 손웅정을 향해 온갖 악플을 달았다고 한다.